안녕하세요, 라면입니다. 네, 오랜만이죠. 네, 4월 16일. 네, 상황이 엄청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제가 한 지금 2주 정도 동안 코인을 <laughs> 잘 안 봤는데, 네, 전쟁 이슈도 그렇고 ETF 유입량도 그렇고 굉장히 소강 상태에서 알트들의 하락이 많이 벌어졌는데, 네, 저도 하나도 팔지 못했고요. 현재 2월 수익분까지 다 반납이 된 상태입니다. 네, 차트를 좀 보실까요? 네, 비트는 현재 그 이전 마지막 매물대 메인 지지 구간을 다시 근접하고 있고, 이번이 세 번째 테스트 구간인데, 네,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63, 어제 제가 몇이었죠? 63.9였나요? 매수를 5% 정도 진행을 했는데, 네, 텔레그램에 썼을 때 바로 알트 매수를 진행을 했고, 네, 말씀을 안 드리려 했는데 온도를 매수를 했고요. 네, 평단이 아마 어제 0.87 정도에서 추매를 했으니까 좀 더 많이 올라왔겠죠. 지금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비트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기가 세 번째 테스트인데 깨질 경우, 자, 이제 하락 조정이 많이 왔으니까 최악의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깨진다면은 좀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전 저점을 살짝 깨고 반등이 다시 오던가, 아니면은 최종적으로 지지를 깨면서 여기까지 52,000 정도까지 급락하는 형태, 두 가지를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지금 52K가 어느 구간이냐면은 최악을 말씀드린 겁니다. 저도 안 가길 빌어요. 52K가 무슨 구간이냐면은 현재 주봉 MA20이 지나가고 있는 지점입니다. 네, 이번 주에 53,700 정도 되고 있고, 다음 주면은 제가 이거 한 1,500불씩 올라온다고 했죠? 기울기가 약간은 이제 완만하게 되려는 구간인데, 아마 다음 주면은 55,000 정도 될 겁니다. 이 주봉 MA20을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상승장일 때 주봉 MA20을 아래로 잘 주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17년에 이게 이제 주황색이니까 이게 뭐 적게 보이시겠지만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한 마이너스 40%짜리 하락이거든요. 그때도 MA20을 딛고 그 다음 주에 강반등이 왔고 여기서 한 번 더, 그리고 다시는 주지 않았습니다. 자, 이전 사이클을 지금 참고로 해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21년에는 훨씬 가팔랐어요. 이 구간에서 주봉 20 테스트를 한 달 정도 하고 그 뒤에는 아예 주봉 7일만 밟고 쭉쭉 올라갔었죠. 그래서 이거랑 비슷하게 대입을 해본다면은 일단 주봉 7은 주봉에서 깨졌습니다. 깨지고 다음 주면은 이렇게 하락으로 내려올 텐데, 그래서 만약에 여기 지지가 깨진다고 하면은 깨지고 급락이 발생을 할 텐데 그때 바로 말아올리지 못한다면은 현재부터 주봉 20까지 마이너스 15% 정도가 나올 수 있는 게 worst, 최악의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여기 구간은 중요한 구간이고, 여기가 어떤 구간이냐면은 월봉에서 뚫어내고 현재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구간이에요. 이때 꼬리 한번 크게 남기고 여기는 뚫었다가 다음 주에 바로 말아내리면서 월봉에서의 저항이 생긴 구간인데 우리가 3월에 뚫었죠. 강하게 뚫고 지금 3월에 대한 되돌림을 거의 100% 하고 있는 상황인데 가능성은 <laughs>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매수한 거는 이전 저점인 여기죠. 61K를 깬다면은 그냥 바로 손절을 할 거고 나머지는 계속 들고 갈 거예요. 지금 물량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여기서부터 계속 끌고 온 물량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알트가 피를 토하고 있는 거지 비트는 큰 영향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리고 있는데 이 역시도 이전 저점을 기준으로 잡아볼 수 있다. 2850불이죠. 그래서 최대 비트가 만약에 급락을 한다면은 얘는 여기에서 걸릴 것 같거든요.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마이너스 11%입니다. 이거가 이제 이더 사토시로 또 판별을 할 수 있는데 얘는 지금 주봉에서 상승 다이버가 지금 걸려 있는 상태거든요. 그것도 세 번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비트에 여기에서 본 적이 있죠. 하락하는데 주봉에서의 상승 divergence 각인 해가지고 지금 이더 사토시가 비슷한 상황입니다. 주봉에서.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정리를 하자면은 비트가 만약에 여기에서 이 메인 지지를 지지받지 못하고 급락을 하면은 오히려 비트 하락률이 이제는 alt 하락률보다 크지 않을까. alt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하락을 훨씬 상대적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비트가 이렇게 폭락을 해도 다음에 나오는 하락이 발생을 한다면은 상대적으로 alt가 조금 더 방어를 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장이 좀 어려운데 마인드셋의 차이인 것 같아요. 뭐 저도 지금 한 두 달치 수익분을 다 반납을 해서 기분이 좋지만은 않은 상황인데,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은, 여기에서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alt를, 비트를 안 샀을 거 아니에요? alt를 <laughs> 사셨을 텐데 한 마이너스 40, 50%는 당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메이저 비중의 중요성을 말씀드린 적이 있고, 기둥이 잡혀야지 가뜩이나 변동성이 큰 시장인데 그런 거를 무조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들어오셨다면은, 그것도 최근에 들어오신 분이라면은 좀 매매 복귀를 하시고 다음 전략을 수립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최대 58% 정도까지는 보고 있지만 현재 폭등을 했다가 지금 되돌림이 세게 나온 상황이에요. dominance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얘가 지금 중요할 것 같은데 좀 시간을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텔레방에 쓴 거 몇 개 더 말씀드리면은, 테더 dominance는 여기에서 떨어질 것처럼 생각을 했다가 전 여기에서 이제 고점이 나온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결국은 기어코 이 메인 매물대에 다시 테스트를 하러 올라왔습니다. 여기죠. 하나, 둘, 셋. 주봉에서의 여러 번 저항 테스트를 했다가 뚫고 나서 현재 강하게 하락했다가 retest를 온 지점이다. 그래서 일봉에서는 아직 RSI는 양호한 상태고요. 이게 만약에 여기를 뚫고 올라간다면은 그때는 비트가 15% 하락을 맞이할 수도 있다. 지금까지 가능성은 이거보다는 retest 개념으로 결국은 뭐 전쟁 이슈가 확전되지 않는 선에서 다시 안정을 찾을 것으로 기대는 하고 있는데, 뭐 그것까지는 제가 예측을 할 수 없으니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 네, 요약하자면은 지금 팔기에는 좀 개인별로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팔지 않을 거고요. 판다고 해도 어제 추매했던 부분만 떨어진다면 손절을 하고 현금 35%의 비중을 다시 가지고 아래에서 더 기회를 볼 생각입니다. 네, 이더 비중이 제일 높은 상황이고요. 이더의 하락폭은 지금 현상으로는 비트보다 제한적이다. 솔라나도 보시면은 이전 고점에 대한 테스트 한번 다시 진행이 됐는데 얘는 이더보다도 기대 하락폭이 더 적어요. 마이너스 10% 정도. 이런 여러 차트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할 때 지금 역시 비트보다는 이제부터는 alt가 상대적으로 더 매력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홍콩 ETF 같은 경우는 조건부 승인이 된 거고 현재 오픈이 된 게 아닙니다. 그 개념을 정확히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네, 뭐 차이를 보자면은 ETF 같은 경우는 현재 소강 상태고요. 이 정도면은 뭐 큰 변동 없이 소강 상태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줄고 줄고 이걸로도 수렴을 그리고 있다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 펀딩 레이트, 이제는 시장의 감정이 숏으로 많이 기울고 있습니다. 비트만 기본 펀비고 이더부터 모든 펀비가 이제 음수로 향해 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시장의 감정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했죠. 이때죠. 처음 60K를 뚫었을 때랑 지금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funding fee가 급격히 낙관주의로 가면서 모두가 롱 외치면서 60K를 뚫어냈을 때, 그리고 현재 60K에서는 시장의 감정이 굉장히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 open interest도 어젠가요? 이틀 전인가요? 급락을 하고 나서 사람들이 롱도 안 치고 숏도 안 치고 있는 그런 좀 조용한 상황에 있다. 네, 뭐 별다른 말씀은 드릴 게 없는 것 같고, 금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웃긴 게 비트라는 게 위험자산의 성격도 가지고 있지만 안전자산의 성격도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스닥이랑 커플링 할 때도 있고 디커플링 할 때도 있고, 금이랑도 커플링 할 때가 있고 디커플링 할 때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시장의 대중의 채택을 받지 못한 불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만큼의 기회도 이 시장에 있다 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아마 다음 사이클인 한 28, 9년 정도 되면은 현재보다는 위험자산보다는 안전자산의 형태를 더 뛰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관리, alt에 올인을 하셨다면은 당연히 더 많은 수익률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 거고, 이런 하락률도 다 plan B 이상으로 대비가 되어 있으셔야 하지 않았을까, 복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역시 alt 비중이 지금은 꽤 높은 상태로 한 30% 되거든요. 비트, 이더, 솔라나 제외하고 30% 정도가 한 40여 개의 alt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 역시 비중 관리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 매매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기까지고요. 확실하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이때 60K 도달했을 때 그 시기보다는 현재 시장의 감정이 다 죽은 지금의 60K가 훨씬 매수하기 좋은 환경이긴 하다. 손이 잘 안, 그, 모두가 공포에 떨 때 사라고 하잖아요. 근데 어제 카톡방에서도 매수에 손이 잘 안 올라간다 라는 말씀을 주신 분이 계신데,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두 달, 세 달 뒤 보면은 아, 이때가 기회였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고점이 아직 안 나왔다는 믿음만 있다면은 그 사이사이에서의 그 큰 웅덩이, 큰 파도 같은 것도 이겨내는 데에 멘탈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약을 드리자면 현재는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모르겠으나 이전에 과열은 이미 다 꺼진 지 오래다. 이상입니다. 제가 요즘 좀 병원도 다니고 있어서 코인에 많은 신경을 쓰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많이 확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일 순 있지만 우리가 걸어 지나왔던, 겪어왔던 일들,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22년에 얼마나 힘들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이것도 그냥 지나가는 작은 파도에 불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같이 힘든 상황 이겨내 보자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